평소에 두 분 요거프레소 자주 오세요?
아니요. 저 올해 들어 처음 왔어요.
방방씨 왜 아니에요? 저랑 자주 오시잖아요.
네.
근데 왜 아니라 그랬어요?
모르죠.
일단 아니라고 보는 거야? 요거프레소 오면 제일 좋아하는 메뉴가 뭐예요?
망고.
망고 뭐요?
망고 뭐예요, 이거?
요거트 아이스크림? 망고가 좋은 거예요? 요거트 아이스크림이 좋은 거예요?
망고가 좋아.
요거트 아이스크림도 맛있잖아요.
망고가 좋아.
아우, 웬일이야.
난 망고.
망고 같은 남자예요?
역고야.
오빠 딸기 먹어. 아우, 웬일이야.
어우, 시원해.